김관영 지사가 올해 안에 새만금 특별지자체 출범에 속도를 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군산과 김제, 부안의 자치단체장과 의회가 동의하면 출범할 수 있다며 적극 나서기로 했는데요. 군산과 부안은 특별지자체 설립에 찬성하는 입장이지만 김제는 관할권 문제부터 풀어야 한다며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올해 초 새만금 특별행정기구 연내 추진을 약속한 김관영 지사. 김 지사는 반년이 지나 민선 8기 2주년 기자회견에서 올해 안에 새만금 특별지자체 출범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새만금 사업을 위한 별도의 단체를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세계 지자체장과 의회가 동의하면 추진에는 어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답보 상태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새만금 개발을 앞당기기 위해 새만금 통합이 절실하다는 입장이고 부안군도 큰 이견이 없는 상황. 올해 전북도가 새만금 특별지자체 컨설팅 용역을 추진하기 위해 세계 시군의 의견을 물은 결과 군산과 부안은 찬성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새만금이 개발이 되어야 되니까 지금 뭐 관할권 분쟁도 있고 그런 분쟁과 별개로 저희가 이제 빨리 이제 추진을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거죠.
하지만 김제시가 용역의 찬반 여부를 답변하지 않으면서 용역은 무산됐고 여전히 김제시는 당면 과제를 먼저 풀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당장 새만금 동서도로와 신항 방파제 관할권 문제가 해결돼야 한다는 것. 김제시는 김 지사의 추진은 공감하지만 관할권 결정이 마무리된 뒤 추진해도 늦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지역은 지금 행정구역 결정된 데가 둘하고 일부밖에 없는데 특별지방자치단체를 과연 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고요. 관할이 어느 정도 구도가 정해지고 서로가 해야지 또 싸움하다가 또 다시 깨질 수도 있는데.
이대로라면 올해 출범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난해 9월 만들어진 새만금 특별자치단체 설치조례. 1년이 다 되도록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면서 김제시의 결정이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